이게 구보다는 지금 브랜드는 일제지만 만드는 건 다 중국에서 만들거든요.
아, 예, 예.
그래서 이제 구보다 엔진 들어간 거는 가격이 비싸고 쿱 엔진은 싸고, 대신 여기 여기로 와 보세요. 이거는 엄청 간단해요. 없어요. 엔진 하나만 보이잖아. 그죠?
예, 예.
요건 세르모다고.
예, 예, 예.
완기통에다 보니까 소리도 엄청 시끄럽고,
음.
대신 이제 좀 간단하다라는 건 있는데, 이제 보시면은 쿱 엔진은 예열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동 켜는 것도 조금 틀려. 여기 RPM이거든요.
예, 예.
RPM 올리고 키 on 올려서 한 2, 3초 있다가 소리가 좀 시끄럽죠? 시동 끌 때도 요거 내리면 자동으로 꺼져요.
아, 예.
그 다음에 요거를 오프를 시켜야 이제 배터리 방전이 안 되는 거고. 요번에는 이건 가격이 좀 비싼데 대신 비싼 만치 값어치가 있어. 일단은 가장 요게 좋은 게 뭐냐면, 굴삭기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여기 이제 부딪히는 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호스가 안 터질 수가 없어. 근데 터지지 않는 쇠파이프 라인, 쇠파이프로 쫙 다 돼 있고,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이게 이중화가 돼 있다.
예, 예. 예, 예, 예.
이중화가 안 돼 있으면 호스가 터지잖아요. 그러면 이거 MCV 뜯고, 그 다음에 여기 MCV에서 조밀조밀하게 붙어 있거든요. 요걸 하루에 수리가 안 돼요. 만약에 라인 하나로만 돼 있다면.
예, 예.
근데 요건 이중화가 돼 있는 건 요 안에서는 터질 일이 거의 없어요.
아,
근데 대부분 작업하다 보면 여기서 이제 터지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그 터진 부분만 보이는데 이거 빼내고 끼면 되는 거니까 간단한 거죠.
예, 예.
그리고 터지지 않는 쇠파이프로 돼 있고, 이제 원래 이게 저희가 수동이거든요. 수동 집게인데 유압 자동 집게로 해놓고, 그 다음에 3방 볼밸브라고 해서 공구 없이 손으로, 요거는 이제 다른 부가 attachment 뭐 브레카나 뭐 오거나 뭐 이런 거 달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일반적일 때는 유압이 여기로 와서 이렇게 집게를 폈다 했다. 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
예, 예.
요게 이제 자동 집게로 들어가갖고 한 50만 원이 또 추가가 됐어. 자동 집게. 저희는 그러니까 필요 없는 거는 거진 안 넣고 진짜 필요한 것만 넣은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요 가변 트랙하고 요건 기능 옵션 붐스윙하고는.
예, 예, 예.
그럼 제가 시동을 켜가지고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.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. 자, 요거는 조금 아까 예열해갖고 시동 켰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예열 없이 그냥 소리는 좀 낮춰도 되고.
예, 요로 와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두 개 있잖아요. 요게 로테이션으로 가 있으면 로테이션으로 눌러져 있잖아요. 이게 몸체 스윙. 그 다음에 이게 요로 가잖아요. 그럼 요거 좌우로. 그럼 붐 스윙. 요거는 요게 블레이드로 돼 있으면 블레이드 위아래 요걸로다가 실수로 가면 가변 트랙 줄어들죠. 공중 부양하고 해야 되는데 내 편의상 내가 그렇게 해놓은 거죠.
다 늘어나는 건가요?
예, 예. 그 다음에 요 집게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거 안전핀을 뽑아줘야 돼요. 이렇게 내려놓고 요걸로다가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바가지로 이렇게 찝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다 썼으면 원상복귀. 잠깐만요. 네, 비싼 거니까. 근데 싸면서 모든 기능이 좋은 건 있을 수 없고,
이게 이쪽 것만 늘어난 거예요?
아니 같이 늘어나죠.
아, 같이 늘어난.
한쪽이 먼저 늘어나고 그 다음 거 한쪽 먹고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요 정도씩 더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. 요 정도. 이게 10cm거든요.
예, 예.
정확하게는 9.5cm인데 9cm, 9.5cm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물론 좁은 데도 들어갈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작업할 때 안정적인 작업.
예, 예, 예.
예, 그 초보자분들이 특히 하다가 막 넘어간 것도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말이에요.
유튜브에서 넘어간 건 73cm예요. 예.
못 봤는데, 예.
그러니까 이게 1m 3 충분히 어떤 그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하다 이거죠. 예, 아니 1300. 그 다음에 이제 다 썼으면 요거 집게는 또 넣어놓으면 되고, 공구 없이 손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.
아, 항상 껴놓고. 그럼 요게 지금 제일 윗단계?
예, 최고급이죠.
예, 예.
그래서 다른 거에 비하면 한 절반 값 정도 되는 건데, 같은 거에 비해서 조금 싼 것도 있고.